top 합류할 때는 포식자 보면서 하는 게 좋은데 빨리 가면 좋죠? 평타 좋아요. 케어 잘해줬다. 못 볼게요. 자, 오늘은 포식자 파이크에 이어서 포식자 라칸을 한번 플레이 해보려 하는데요. 어, 이동 속도를 기반으로 initiating을 건다라는 되게 좋은 메리트를 활용하기 위해서 이번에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 채팅부터 보시죠. 룬 채팅입니다. 룬 채팅에서는 많이 활용하는 침착룬과 전설강인함을 보조룬으로 채택을 했고, 메인 룬에서는 사실 고민을 했어요. 피해맛, 돌발일격, 뭐 비열한 한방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에 맞춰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밑에 부분은 제일 중요한 좀비 와드와 궁극의 사냥꾼을 활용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. 고 신발 사서, 사실 메인은 포식자 나오는 이 타이밍부터가 원래 메인인데, 원래 첫 귀환 할 때는 신발이랑 핑크와드 나오는 타이밍에 집탐 잡고 움직이는 게 제일 좋아요. 음, 그리고 mid bottom 쪽으로 살짝살짝 보면서, 오, 부시 쪽은 시야를 계속 잡아주시고, Q 맞추고 원딜 붙고. 개인적으로 선마는 저는 W 선마를 조금 하길 원해서, 아, 이주공 나이스. 이러면은 띄워주고 천천히. 얘는 무조건 잡을 수 있어서 잡아주고 쉴드 굴리고 붙어주고, 잡기까진 힘들겠다. 그리고 첫 템으로는 많이들 고민하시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지크의 융합이 제일 좋습니다. 지크의 융합 가고 두 번째로는 슈렐리아의 몽상 같은 아이템. 일단은 그랩을 당해도 지금 막 크게 엄청 불리하거나 그러진 않아서 공격적인 포지션을 잡아도 무방하긴 합니다. 자, 그대로 피해 맛이랑 같이 회복돼서 회복량이 생각보다 괜찮죠. 그래서 딜교만 살짝. 어, 아쉽다 이건.
깔끔. 좋아요. 약간 요 라칸은 센스 반열이긴 한데 이 플레이는 약간 어그로 핑퐁 돌리면서 서로 살아나갈 수 있어서 구도가 좋았다. 자, 집가서 빙하의 장막 사서 쿨감부터 좀 맞춰주도록 합시다. 쿨감 효율이 진짜 좋아서. 음, 이번 턴에는 와드가 나왔으니까 핑와 한번 킵하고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조금 아쉽다. 일 케어 해주고. 어, 나이스. 판테온이 그래도 점멸 있어서 끝까지 잘 봐줬네. 자, 캐로를 잡아야 돼. 오케이. 잘하면 살 것 같은데 살기 힘들겠다. 아이고, 아쉽다. 중요한 거는 상대 애쉬가 궁이 있어서 낚시를 할 수도 있어서 여기는 다 checking을 하면서 들어가야 돼요. 방패는 깨졌고 어차피 첫 타워는 top에서 깨졌으니까 깔끔. 아, 이거 아쉽다. 큐힐이 안 됐네. 확실히 뭐 여진이나 수호자를 굳이 안 들더라도 괜찮은 것 같은 게 지배랑 음, 이 영, 그 정밀 쪽 둘 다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게 이게 되게 큰 메리트라서 개인적으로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백업 같은 경우도 갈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거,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깔끔. 어는 내가 살려줄 수가 없긴 해. 쉴드. 쉴드 한 번 더. 점화. 피흡이 안 되는 마술. <laughs> 개꿀. top 합류할 때는 포식자 보면서 하는 게 좋은데 빨리 가면 좋죠?
평타 좋아요. 케어 잘해줬다. 못 볼게. 오케이, 요거 라칸이지. 라칸이 요 맛에 라칸하지. 어우, 극혐. <laughs> 볼배구 못 넘었어. 불쌍해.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우리 팀원 있는 쪽으로 빼는 게 제일 좋아요. 효율에서 제일 좋습니다. 어, 뭐야, 빠졌네? Good. 바로 갑시다. 상대 파이크가 어떻게 보면은 리세트에서 핵심이니까 반대로 생각하면은 파이크를 먼저 잡는 것 또한 되게 나쁘지 않은 판단이에요. 괜히 평타한테 더 때려보려다 죽었는데? 공이 스택이고 당장 팀원들이 없어서 밀기가 좀.
암흑이 두렵고 암흑이 두렵다? 그러니
오호, 도망가. 야, 다리우스는 전설이다. 너무 아프다, 야. 핑와 저렇게 쓰면은 안 보이게 와드 해주시면은 좋고요. 밤끝 빼주고. 와, 이거 합류 속도가 진짜 빠르긴 하다. 근데 쉴드 한번 주고 쉴드 굴리고 W 여기 airborne 두 명 힐 돌려주고 배리어. 오케이, 칼 타이밍이었다. 사실 찍혀도 안 죽었어요 이거는. 아, 좋았다. 깔끔하게 서렌까지 받아냈네요. 좋습니다. 아, initiating이랑 이속 면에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? 역시 포식자는 전설이다. 확실히 좋네요. 음. 그래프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딜량은 당연히 안 나와요. 딜량은 당연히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. 딜량은 잘 안, 당연히 안 나오고, 뭐 아군 회복량 같은 경우는 그냥 Q, Q로 인한 회복량인데 그냥 조금 낮죠. 회복량은 조금 낮고, 피해, 피해량 흡수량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 어, 소생 같은 거 들었을 때 소생이나 생명의 샘 쪽을 들거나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나오는 모습이 나오겠, 그게 아니라 이제 좀 공격적으로 initiating에 지향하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이득을 많이 볼 것 같은, 수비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보다 공격적인 initiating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룬이다 라고 보시면 조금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포식자 라칸 한번 플레이 해보았는데요. 공격적으로 플레이하실 분들에게 한번 추천드리는 룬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진 수호자 말고도 조금 더 좋은 선택지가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. 라칸 한 번씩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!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